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묵상 본문은 시편 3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2절과 3절 제가 읽을게요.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오늘 말씀을 관찰해 보면 먼저 들어오는 단어가 이렇습니다. 많은 사람 나를 대적. 무슨 말입니까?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한다라는 거예요. 이 시편 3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갈 때 지은 시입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대적들을 경험하고 있는 거죠. 슬픈 경험입니다. 자신을 치려고 수많은 대적들이 일어났다. 그 가운데 나의 아들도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근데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대적들을 바라보지 않고 누구를 바라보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3절에 기록되어 있죠. 수많은 적들에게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립니다. 상황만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떤 하나님으로 보였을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방패. 방패는 보호하심을 가리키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그 다음에 영광. 영광은 나타내고 드러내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에게 나타내신다. 세 번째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 머리를 든다라는 것은 수치와 절망에서 존귀함으로 바뀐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다시 시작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요, 영광이요, 내 머리를 드시는 자이다. 하나님께 시선을 돌릴 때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시선을 사람에게서 하나님께로 돌릴 때에 거기에 평안이 있구나. 오늘 메시지, 나의 시선을 사람에게서 하나님께로 돌릴 때 거기에 평안이 있다. 그렇습니다. 누구를 바라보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어떤 문제가 있어도, 어떤 어려운 사람을 만나도 당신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십시오. 그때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오는 평안함이 아니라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오는 평안. 그 평안이 당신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방패이신 하나님, 나의 영광이신 하나님, 그리고 머리를 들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당신의 시선이 옮겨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적용기도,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많은 문제 앞에, 공격 앞에서 문제를 바라보기 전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사람들의 공격을 바라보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평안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